자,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이 펩트론이 올해 들어서 다시 한번 상승 패턴이 나와주고 있었는데 또 한번 조정에 들어왔죠. 자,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지금 오늘부터 어떤 게 시작되었습니까? 제이피모건 컨퍼런스가 개막을 했죠. 자, 헌데 이에 맞게 조정이 들어왔다라는 건 지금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고 발표 직후 빠졌죠. 자, 헌데 항상 시장은 역사적으로 그래왔습니다. 다 알고 있는 발표 내용을 가지고 주가를 올리기는 힘들죠. 자, 하지만 지금 이 제이피모건 컨퍼런스가 펩트론에는 또 한 가지 호재가 붙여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은 기회일 뿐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개막을 했죠. 자, 그러면서 수혜주가 어디냐라는 말까지 붙어주고 있는데, 왜 제가 이 수혜주가 펩트론이다 라고 말씀드리냐면, 자, 말이 많았던 일라이릴리 기술평가 연장 소식이 나오면서 신뢰성이 떨어지며 주가가 빠졌죠. 헌데 이번 이 제이피모건 컨퍼런스에 펩트론과 공동 개발하고 있는 비만약 베이를 번약 공동 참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 보니 지금 이 새로운 비만약 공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고, 지금 이 말은 지금까지 말이 나왔었던 연장에 대한 우려감을 우려시킬 수 있는 이 내용들 해소가 들어오겠죠. 자, 결국 여전히 공동 개발 중에 있다라는 걸 정확하게 말을 해주고 있는 내용이고, 더욱이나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바로 이 글로벌 빅파마들 너도 나도 참석을 하겠죠. 자, 그렇다면 당연하게도 펩트론과의 추가적인 기술 이전, 기술 수출 내용이 붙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 내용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죠. 지금 이 펩트론이 일라이릴리만 보실 게 아니다. 다양한 글로벌 빅파마 노크를 하고 있고 충분히 추가적인 기술 이전 수출이 붙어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이 제이피모건 컨퍼런스가 바로 그 기대가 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붙어줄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이제는 임상 넘어 상업화다. 바로 이 펩트론이 바이오 적자 구조 탈피하냐. 바이오 기업들은 우리나라에서는 기술 특례 상장을 많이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매출적인 부분을 크게 신경 쓰지 않았는데, 자, 이제는 달라지고 있죠. 인식이 바이오 기업 역시도 매출 실적이 좋아져야 주가가 올라가는데, 자, 이 부분에 선두주자로 발돋움하고 있는 게 바로 펩트론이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거죠. 자, 결국 일라이릴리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같이 참석을 하게 된다. 지금까지 우려감 해소가 될 수 있다. 자, 그리고 이를 토대로 해서 기술 이전 추가적으로 붙어줄 가능성까지 높아지고 있다. 결국 이 조정은 기회일 뿐입니다. 자, 저는 목표가 팔십만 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올해 팔십만 원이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훨씬 더 많이 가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없고 올해 쭉 가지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펩트론 관련해서 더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들 말씀드리기 전에, 자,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죠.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을 하시는데, 자, 이제 이십육 년도가 시작을 한 만큼 일 년 주식 농사 준비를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또 한번 펩트론 남아있는 이 투자금 어디 투자하셔야 될지 현 시점 놓치시면 안 되는 돈을 벌 수 있는 종목들 준비해봤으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다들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 주식이라는 것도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다른 일들과 마찬가지로 이 한 해의 시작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죠. 바로 이 처음의 시작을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의 연말에 이 계좌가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도 이천이십육 년 꼭 사야 될 주식 탑쓰리를 준비해봤는데 정말 이 기업의 분석이라든지 공시라든지 매출, 실적, 그리고 이런 정보들 모든 걸 꼼꼼히 뜯어보고 이렇게 선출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들 놓치시면 단언컨대 우리 여러분들 일 년 주식 농사를 망치는 겁니다. 자, 제가 작년 이맘때쯤이었죠. 똑같이 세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고, 첫 번째로 대표적인 조선, 바로 이 대장주죠. 한화오션 추천드렸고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나와줬습니다. 자, 두 번째로 원익 아이피에스 대표적인 반도체 장비주이고 최근에 삼성전자 힘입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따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로봇 대장주였죠. 로보티즈를 추천드렸고 미친 듯한 폭등이 나오면서 ten bagger 이상 나와줬죠. 무려 천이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당시에 추천도 받아가셨던 분들 돈 많이 버셨을 거예요. 자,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빠르게 알려드리자라면 첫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오천백 원 수준입니다. 목표가는 제가 오만 원 이상 바라보고 있고, 자, 이 말은 ten bagger 이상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이고 지금 이 반도체 패키징 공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고 무려 백조 원 영업시대를 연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죠. 자, 이에 따라 가장 빠르게 어떤 관련주들이 움직입니까? 장비 관련주들 움직여줬죠. 장비가 있어야 반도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움직여주는 게 어떤 거냐면 바로 이 패키징 공정이에요. 테스트를 거쳐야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팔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부터의 핵심적인 수혜주가 될 거고 삼성전자향 매출 비중이 무려 팔십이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장비 업종들이 원익 아이피에스를 비롯해서 오십 퍼센트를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기업은 팔십 퍼센트를 넘어간다? 엄청난 상승이 예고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삼천칠백 원 수준인데 저는 목표가를 이만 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여섯 배 정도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로봇 감속기 관련주인데 이 감속기라는 게 로봇의 핵심입니다. 대표적으로 국내에서는 우림 피티에스, 뭐 에스피지 등등등 있는데 엄청 많이 올라왔죠. 자, 헌데 이 기업은 아직 이 감속기 관련주로 움직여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상반기에 이렇게 삼성, 엘지 공급 계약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종목은 현재가는 삼천이백 원 수준, 예상 목표가는 만 오천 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다섯 배 정도 보고 있다라는 거고, 자, 이 기업 에스엠알 원전 핵심 부품 관련주인데 원전이라는 건 이제는 에이아이 시대에 뗄래야 뗄 수가 없죠. 필수 자원이다라고 볼 수 있고 결국 에이아이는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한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에너지원 어디서 땡겨 와야 되냐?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원전만 감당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원전이 지금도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이 기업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라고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이 종목들 올해 이천이십육 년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지금 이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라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뭐 사칭이라던가 최근에 개인정보 유출 이런 게 많았죠. 이런 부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니 이천이십육 년 올해 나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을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 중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이 주식농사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펩트론 관련된 중요 포인트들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 펩트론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 마운자로 이야기를 빼놓고 갈 수가 없죠. 자, 글로벌 빅파마조 일라이릴리가 만들고 있는 이 비만 치료제 마운자로에 대해서 국내 생산 파트너 기대에 급등이 나왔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자, 말 그대로 지금 이 미국 제약사죠 일라이릴리가 생산 거점을 한국에 마련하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지금 이 과정에서 에스케이그룹들 그리고 이 펩트론이 주요 생산 파트너로 협력하는 구조가 될 거다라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지금 이 완제품 누가 만드냐, 장기 지속형 기술을 가지고 있는 펩트론이 유력하게 검토가 되고 있다. 자, 지금 이런 말이 나오고 있다라는 건 거의 기정사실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이 내용은 실질적으로 조만간 발표가 나올 것이고, 발표가 나온 이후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는 또 한 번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이 경쟁사죠 카무루스가 최근에 이 긍정적인 임상 결과를 발표했는데 반대로 펩트론에 쏠리는 눈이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지금 이렇게 펩트론의 제조 공정과 반대로 경쟁사의 카무루스의 제조 공정을 볼 수 있는 내용인데, 자, 지금 긍정적으로 나왔는데 왜 이게 펩트론에 쏠리는 눈이냐?
지금 업계에서는 어떤 말이 나오고 있습니까? 이번 결과가 고용량 내약성 측면에 대해서 카무루스와 펩트론의 기술 격차를 드러냈다. 자, 말 그대로 이 카무루스의 임상 결과보다 펩트론의 효능 그리고 이 기술력이 훨씬 더 뛰어나다라는 거예요. 자, 카무루스는 지금 이 지질 기반 제형은 단순한 제조 공정은 장점이긴 하지만, 자, 지금 이 완전히 제어하기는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부작용까지도 많다. 반면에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미립구가 체내에서 천천히 분해되기 때문에 약물을 일정하게 방출을 할 수 있다. 혈중 농도 상승이 완만할 수 있다. 자, 이론적으로 따져봤을 때 고용량 투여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는 구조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경쟁사 카무루스의 임상이 나왔지만 얘들 딴에는 긍정적으로 나왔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근데 펩트론이란 결과에 대해서 비교를 해봤을 때는 기대치에 전혀 못 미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떤 말이 계속 붙어주고 있습니까? 기술 수출에 대해서 본계약 기대가 되고 있다. 자, 일라이릴리뿐만 아니라 지금 이 기술 수출, 기술 이전에 대해서 글로벌 빅파마들 지속적으로 붙어줄 수 있는 가능성 굉장히 높겠죠. 그러면서 이 펩트론이 비만, 당뇨 치료제 관련주로 재평가 흐름에 들어오고 있다. 더욱이나 최근 미국에서 헤지펀드가 바이오테크에 집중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바이오테크 지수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삼십육 퍼센트가 올라왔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더욱이나 최근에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또 한번 커지고 있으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 어떻게 됩니까? 항상 강세는 이 바이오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지금은 어떤 시대입니까? 바이오의 시대죠. 더욱이나 이 비만 치료제의 대장주라 볼 수 있는 미국의 일라이릴리, 한국에는 이 펩트론이다라고 볼 수 있고, 일라이릴리의 비만 치료제 이 마운자로의 국내 생산은 누가 맡는다라고 나오고 있습니까? 펩트론이 될 거다라고 나오고 있죠. 더 나아가서 결국에는 글로벌 빅파마들 간의 이 추가적인 기술 이전, 기술 수출까지 계속해서 붙어줄 수밖에 없고, 기술 수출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해서 로열티가 나오게 되고, 로열티라는 건 잠재적인 매출이죠. 잠재적인 매출이 있다라는 건 실적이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실적이 좋은 기업, 종목이 안 올라가는 거 보셨습니까? 그럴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 금리 인하 그리고 바이오는 강세다. 비만 치료제 전 세계적으로 관심이 굉장히 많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의 상승은 시작일 뿐이에요. 내년이 더 큰 상승이 나줄 수밖에 없고, 황제주, 황제주가 얼마입니까? 바로 이 백만 원이죠. 백만 원 이상까지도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